갈비도 뜯고 콩사장 트월킹도 보고 눈물도 흘리고 차슬아도 만나고 비밀의 방에서 춤도 추고 동키도 만나고 폭식도 했다. 헤어몬. 짜라란, 오늘은 에르메스에 왔습니다. 쇼핑하러 온 건 아니고 아직 전 그 급은 아니어서요. <laughs> 오늘 여기에서 전시가 있다고 해서, 여러분 에르메스 매장이 지하에 이렇게 전시장이 있는 거 알고 계셨나요? 바로 유성실 작가님의 전시가. 어머, 아이 차슬아 뭐야? 갓세븐이야?
아니, 갓더비트.
아, 갓더비트? 이거 뭐야?
이거 SM에서 만든 최정예 그룹.
어머, 새로운. 어머, 안녕하세요. 이런 곳에서 다 이렇게 좀 문화생활을 좀 평소에 즐기시나요?
제가 여기 최 회장님의 엄청난 광팬이거든요.
네. 그래요?
지금 대한민국 그 미술계 그분도 맞고요.
<laughs> 오늘의 도슨트를 맡게 되신 차슬아 작가님이십니다.
에르메스에서 뭐 옷이나 그런 거 파는 거 이외에 에르메스 재단이라고 이걸 만들어가지고 작가들을 이제 재단 미술상을 한 명씩 정해서 주고 그걸 한 명을 정하기 전에 후보 작가들 전시도 해주고 하는데 올해는 이제 유성실이라는 친구가 했고 요런 작업 졸전할 때부터 했는데 되게 키치한 영상 작업이랑 유튜버 이런 거 가짜로 해서 그런 거 해가지고 되게 아주 잘 나가는 작가 중에 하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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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분이 상. <gasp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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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페이크 다큐처럼 한다며. 응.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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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맞죠, 이거
어. 여기는 이제 강아지 약간 장례식장 같이 해놨네?
그래서 원래는 강아지 장례식 작업을 하던 애가 아니고 대왕 트래블이라고 가짜 여행사를 만들어서 자기가 이제 여행사 직원이고 그 어디 여행 보내주는 홍보하는 식으로 전시들을 했었고
어. 응. 아. 아.
이거는 상조다.
이번에는 네, 진짜?
아니 근데 난 사실 좀 무섭다.
그러니까.
이번 주제가 약간 나에겐 좀 무섭게 느껴지나 봐.
이민규 은근히 무서운 걸 못 보거든. <laughs> 약간 진짜 장례식장처럼 해놨네?
그래서 저기 기타에 체리장이라고 써있는 거거든?
응. 어.
가짜 유튜버로 활동하는 활동명이 체리장이야.
아, 그 유튜브가 실제로 있어?
아, 예. 있어.
오.
체리장이라고 치면 나와?
응.
미디어 아트도 또 이렇게 하시는 거구나.
오픈도 가야겠다 우리.
언제야?
내일 오픈이래.
내일.
<gasps> 내일이야?
내일부터 8월 18일까지.
그때 그거에 이어지는 그거?
알이 깨어났어?
알 깨어나는 거.
깨어났어?
을지로 너 이렇게 껌을 짝짝 씹으면서 이렇게 <laughs> 좀 성의 있게 들어줄래?
<laughs>
이거 샀네?
어디서 해? 응? 어디서 해? 이렇게 여기 오늘 오프닝이어가지고 이렇게 맛있는 음식들이 많은데 저희는 오늘 꽁티드 툴레에 갈 거여서 입에도 안 될 겁니다. <laughs> 꽁티드 툴레 얘기 못 들었어? 오늘 가는 거?
전혀 못 들어.
<laughs> 안 돼.
자꾸 귀에다 대고 배고파 죽겠어.
저희는 이렇게 전시 보고 꽁티드에서 밥 먹은 거를 찍은 적이 없어.
아 진짜로?
응.
그렇게 자주 먹었는데.
그러니까. 아, 꽁티드에 왔습니다. 아, 슬아 처음 봐? 여기 우리 작가님이야. 카메라 또 바꿨어.
대장내시경 할 때 들어가는 것 같은데.
에? 아, 노래가 뒤집어지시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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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사실 꽁티드 툴레아가 향으로 유명해진 거 아시죠, 여러분? 향이 좋네.
너무 좋지.
우리가 하나하나 얼마나 열심히 만들었는데.
그래? 가장 애정하시는 향이 어떤 거예요?
가장 애정하는 향은 165번이라고 해서 새벽 숲향이에요.
번호로 돼 있구나. 오, 나 새벽에 이 향 맡아봤어.
그래요. 아, 그래.
<laughs> 되게 잘 되나봐, 향도.
그냥 뭐 열심히 하고 있어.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메롱이들 진짜 많이 오네. 감사합니다. 브리타 치즈 나 제일 좋아해.
이거 아싸.
<laughs>
맛있네. 맛있어.
김치볶음밥 너무 맛있어.
야, 이 김치볶음밥이 진짜 맛있다.
그치? 야, 최하늘이 맛있다고 하면 진짜 맛있는 거야.
이것도 먹어봐.
먹을 거에 관심 없는 애가. 엄청 어두워가지고 약간 첫 데이트 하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아. 되게 잘생겨 보이고 예뻐 보이는 조명이야. 그래, 너도 예뻐 보여. <laughs> 아무것도 안 보여. <laughs>
어니언 링이고 올리브 포카치아 안에 돼지 안심으로 만든 제육이 들어가 있어. 그래서 샌드위치처럼 이렇게 먹으면 더 맛있어.
본인이 좋아하는 거를 이렇게 다 만든 것 같아요. Wow. Anchovy 파스타. 매워 매워.
딸기 민트 라떼인가? 뭐 약간 그랬던 것 같아.
이런 거 참 좋아해.
밑에가.
수염에 묻혀?
라볶이야, 라볶이. 여기 라면 조금 보여. 뇨끼가 나왔는데 너무 배불러요. 차슬아 오늘 왜 이렇게 잘 먹어?
아, 나 힘들었다고, 나 고생했다고.
<laughs> 아니, 어제 밤부터 이상하게 뼈가 시린 거예요. 이게 한 번도 제가 느껴보지 못한 아픔인데 이게 무슨 느낌이지? 이렇게 해서 아침에 혹시나 몰라서 코로나 자가 키트를 하니까 두 줄이 딱 뜨는 거예요. 이번 주에 진짜 제가 헤어 스케줄이 진짜 많았거든요. 진짜 지금 급하게 헤어 스케줄 담당자님들한테 다 연락 돌리고 이제야 카메라를 켰습니다. <laughs> 그리하여 헤어몬의 자가격리 7일 동안 함께하기. 누군가는 <laughs> 윤학계라고 할 수 있겠지만 제 인생에서 진짜 처음으로 7일 동안 아무것도 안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것 같은데 그거를 제가 그냥 넘어갈 순 없죠. 아직까지는 제가 많이 아프지 않거든요. 꽁티드 사장님이 든든하게 갈비탕 먹어야 된다 그래가지고 갈비탕을 시켰습니다. <coughs> 지금은 약간 기침만 나는 정도예요. 전 이 갈비탕 시킬 때 마지막에 파송송 들어가는 걸 안 좋아해서 꼭 빼달라 그런답니다. 사람은 밥심이야. 밥을 든든하게 먹어야 돼. 사실 갑작스럽게 찾아온 이 여유가 저에겐 좀 당황스럽습니다. 뭐 해야 되지 이제? 록스나 오빠 뭐 해야 되지? 일단 첫 번째로는 아이폰 이거 앞에 액정 보호 필름이 깨진 거를 맨날 못했는데 드디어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요즘 핸드폰 액정 보호 필름 세트는 이런 약간 틀이 들어있어가지고 이런 틀을 여기다 딱 꽂고 강화유리 필름을 딱 붙이면 아주 쉽게 사이즈에 딱 맞춰서 할 수 있답니다. 다음은 뭐하지? 그동안 밀려있던 일들을 싹 해야 되는데, 다음으로는 그동안 잘못 사거나 잘 쓰지 않는 것들을 당근을 해야 돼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약간 사고 파는 거를 되게 좋아했어가지고 그땐 중고나라가 엄청 활발했을 시절이었는데, 그때서부터 제가 이런 중고 거래를 잘했어요. 많이 사기도 하고 많이 팔기도 하고, 카메라나 이런 컴퓨터 이런 걸 어렸을 때부터 좋아했어가지고 저는 그래서 올리면 되게 금방 팔려요. 그런 이유가 저만의 약간 팁이 있어요. 뭐 박스가 있어야 된다 이런 거는 당연한 거여서 그런 거 말고, 저는 이거 사진을 되게 예쁘게 찍어요. 좀 정성스럽게. 그래서 저는 이거 찍을 때도 꼭 이렇게 좀 뭔가 조금씩 이렇게 해가지고 있어 보이게 찍는답니다. 그러면 뭔가 아, 이 사람은 평소에 제품 관리를 되게 잘했겠다 약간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 거죠. 실제로도 그렇고요. 이렇게 구성품 전체 다 찍고 그 다음에 얘네를 빼고 제품만 깔끔하게 깔끔하게 포장을 해서 다음 주인에게 보내줍니다. 이렇게 하면 끝! 두 번째로는 이 매직 키보드. 이런 거 애플 거 팔 때는 괜히 이렇게 찍을 때 옆에 이렇게 애플 제품 살짝 이렇게 보여주고 하면은 아, 이 사람 좀 애플 아는 사람이구나, 이 사람한테 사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게 되더라고요. 두 번째도 완료! 해야 될 게 좀 많습니다. 와, 이렇게 대장정을 <laughs> 끝내다 보니 어느새 저녁이 되었습니다. 제 컨디션은 아직은 괜찮아요. 약간 열이 있는 것 같긴 한데 근데 아직 살만합니다. 이렇게 지나가는 거 아닌가 몰라? <laughs> 자기를 놀렸다고 저러는 거예요. 아직까지는 아무렇지도 않아요. 그냥 약간 더운 느낌? 친구 어디 갔어? 그래도 오늘은 혹시 아플지도 모르니까 일찍 자보려고 합니다. 악순 안녕 해야지. 안녕. 부디 아프지 않길. 안녕. Good morning. 아직은 아프지 않습니다. 되게 요즘 세상이 좋아진 게 굿닥이라고 화상통화로 의사 선생님이랑 진료하고 바로 이렇게 약을 조제해서 약국에서 지금 집으로 오고 있습니다. 약이. 진짜 대박이다. 아이고, 애들이 그렇게 계속 국밥을 먹어야 된다고 계속 얘기해서 국밥을 시켰어요. 어제 그 집이 맛있어가지고 만두는 절대 빼놓을 수 없죠. 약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배부르겠는데?
그렇게 신나게 영상을 찍다가 갑자기 컨디션이 살짝 안 좋아져서 본인도 모르게 스르륵 잠이 드네요, 몬.
오늘은 정말 하루 종일 덕순이랑 잠만 잤습니다. 우리 덕순이랑 이렇게 하루 종일 침대에 누워있는 게 얼마만인지 모르겠습니다.
봐봤다. 오늘 아침에도 제가 이 쿠팡이츠를 시켜 먹었거든요. 제가 우삼겹이 먹고 싶어서 우삼겹을 시켰는데 생뚱맞게 주온의 카페로 배달이 간 거예요. 아 진짜 짜증나. 그래서 첫 번째 거는 주온회로 갔고 두 번째 다시 시킨 게 저희 집으로 왔습니다. 왜 주온회로 찍혔지? 진짜 이상하네. 덕순아 왜 그랬지? 덕순이가 눌렀어? 어쨌든 다행히 주호가 밥을 안 먹었다 그래가지고 <laughs> 지금 아주 주호는 맛있게 먹고 있고 저도 먹으려고 합니다. 계속 먹기만 하는 것 같네 뭔가. 식혜! 제가 어렸을 때부터 이 식혜를 진짜 좋아했어요. 어우 진짜 맛있다. 진짜 미쳤다. 이 콘치즈 어떡할 거야. 우리 키티쌤이 이걸 보면 얼마나 마음이 아플까. 아니 요즘 안 그래도 제 주변에 인스타랑 이런 데 나와서 그런지 이거 애플TV거든요. 이 애플TV에 대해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좀 많더라고요. 사실 이 TV 자체에 스마트 TV가 이렇게 있어요 사실은. 근데 이 애플TV는 훨씬 더 인터페이스가 빠르고 엄청나게 직관적이고 좋은 점 중 하나가 TV에서 뭘 검색해서 보고 싶을 때 이렇게 여기 하면 여기에 바로 이렇게 애플TV 키보드가 떠서 여기에 헤어몬 짱이야 최고야 이렇게 바로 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이 애플TV 자체에 막 이런 약간 귀여운 어플들이 있어요. 수족관인 것처럼 할 수도 있고 이렇게 실시간으로 약간 이 도시를 필라델피아 캠 기계 자체도 이렇게 그냥 귀엽게 여기 이렇게 있어서 저는 아주 만족하면서 씁니다. 가격대도 한 20만원대? 저는 그래서 요즘 넷플릭스로 이거 우영우 이게 좀 엄청 대세더라고요. 저는 평상시에 이 드라마를 잘 안 보는 편이에요. 왜냐면 이걸 제가 한번 빠지면 진짜 여기에 너무 빠져가지고 제 시간을 아예 다 뺏기는 느낌이거든요. 기다릴 수가 없어. 계속 봐야 돼. 그래서 저는 좀 이 드라마를 최대한 안 보는 편인데 요번에는 아주 특이한 케이스로 편안하게 즐겨보려고요. 나는 좀 보고 올게. 안녕. 우영우 너무 슬퍼. 진짜 어제는 사람이 이렇게 잘 수 있나 싶을 정도로 진짜 오랜만에 하루 종일 잠만 잤습니다. 덕순이도 어쩜 그렇게 많이 잘 수 있는지. 우리 진짜 많이 잤어 덕순아. 오늘은 그래도 좀 움직이려고요. 지금 너무 오히려 많이 자니까 컨디션이 너무 떨어져 있습니다. 오늘은 뭐하지? 여러분, 이 한남동의 찐맛집 잭슨 피자를 아시나요? 모르신다고요? 그러시다면 여러분은 행운을 얻은 겁니다. 아직 얘를 안 먹어봤다면 행운. 이게 진짜 맛있는 피자집이에요. 유난히 아프거나 그러지 않은데 컨디션이 계속 안 좋아서 텐션이 안 나오는 상태입니다. 와우, 텐션이 안 나오는 상태입니다. 근데 확실히 친구들이랑 먹을 때 훨씬 더 맛있다. 맛은 있는데 그렇게 행복하지 않은 느낌.
맛있는 음식을 먹어도 텐션이 오르지 않는 본인의 모습이 너무도 어색해서 억지로 텐션을 올려보려고 애쓰는 헤어몬.
어제 오늘 계속 쉬어가지고 지금 회사에 보내줘야 될 게 산더미입니다. 오늘은 진짜 죽도록 일해야 됩니다.
Good morning, good morning, 덕순이 good morning. 이 시계는 고장난 거니까 신경 쓰지 말아주세요. 오늘이 4일차인가 5일차인가 며칠차인지 모르겠습니다. 집에만 있다 보니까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제가 좀 완벽한 워커홀릭이잖아요. 일하는 걸 엄청 좋아하고, 그러다가 어제 갑자기 너무 우울한 거예요. <laughs> 역시나 일을 하다가, 어렸을 때부터 그랬어요. 일을 하다가 쉬거나 일이 없어서 좀 집에 있으면은 되게 우울해져요. 그럴 때 원래 보통 나가거든요. 나가서 뭔가 그냥 친구를 만나든 뭘 사든 하는데 그것조차 못하니까 어제 제가 좀 갑자기 되게 딥해져가지고 영상도 거의 안 찍고 일만 했었던 것 같아요. 유튜브 일. 근데 오늘은 또 다시 돌아왔어요. 잘 자니까 역시 자는 게 최고예요. 오늘은 아침을 좀 먹는 게 지겨워가지고 백다방에서 우리 해롱이들이 추천해준 빵이 있거든요. 공치치빵? 이게 약간 파맛 약간 이런 빵인데 이게 너무 궁금해가지고 일단 인증샷을 찍고. 너무 못생겼어. <laughs> 이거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이거는 딸기 라떼. 오, 야채 호빵 냄새가 나. 뭐랄까요? 되게 디저티한 맛이랄까? 저는 빵이 두 종류로 이렇게 나뉜다고 생각하거든요. 약간 디저트스러운, 약간 달고 막 상큼하고 이런 빵이 있는가 하면 그 반대쪽으로는 뭐 피자빵이나 약간 이런 요리 스타일의 빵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건 약간 디저트 쪽의 빵인 거예요. 저는 디저트 쪽의 빵보다 피자빵이나 요리 쪽 짠 빵을 더 좋아하는데 맛은 있지만 내 스타일은 아니다. 저번에 이모님들이 이렇게 세분화해서 나눠주긴 했는데 제가 좀 더 세분화해서 제 스타일대로 해보려고 합니다. 제일 잘 쓰는 거를 여기 라인에다 해야겠다. 제일 안 쓰는 걸 이 안쪽으로 해야겠네. 아, 이렇게 일단 라인을 정했습니다. 패션 라인, 청소 라인, 문구 라인, 생활 공구, 덕순이 라인, 컴퓨터, 카메라 라인. 어머 어머 어머, 깜짝이야. 깜짝이야. 괜찮니? 이게 얼마짜린데? 이거 넘어지면 진짜 큰일 나.
불과 며칠 전만 해도 집에서 쉬는 게 어색하고 우울하다고 했던 헤어몬은 점점 휴식에 익숙해져만 가는 느낌이다.
짜란! 이렇게 해서 전체 다 하기 완료! 이제 진짜로 깨끗하게 써야지.
친구들과 비대면으로 함께 식사 중인 헤어몬. 같이 있진 않아도 만나서도 늘 떨던 수다라 함께 있는 느낌이 드는 헤어몬이다.
주호가 또 이렇게 보내줬어요. 아, 제가 보내지 말래도 못 살아. 뭘 이렇게 보내? 괜찮대도 거추장스럽게 입맛 없대도 진짜.
<laughs> 어제는 승진이가 보내주고 오늘 아침에는 봄 누나가 또 보내주고 아주 괜찮대도? 내가 뭐 집에서 혼자 굶어 죽을까봐? 저는 지금 오늘 올라가는 영상 최초 공개라고 처음으로 이 해롱이들이랑 막 같이 얘기하면서 영상 최초 공개되는 거 있잖아요. 해롱이들이 어찌나 이렇게 참여율이 좋은지 너무너무 자랑스럽고 고맙고. 어머, 진짜 맛있다. 적과의 동침이라는 곳인데 우리 한남동에는 여기가 제일 보쌈 잘해. 미친 거 아니야 적과의 동침? 누가 이렇게 맛있게 하래! 덕분에 자기 혼내는 줄 알고 눈 땡그레졌어. 덕순이한테 한 거 아니에요. 적과의 동침한테 한 거야. 이제 1분 남았습니다. 최초 공개가 곧 시작됩니다. 왜 시작 안 해? 왜 시작 안 하냐고!
처음 해보는 최초 공개로 해롱이들과 소통하면서 영상을 보니 훨씬 재밌고 행복한 헤어몬이다.
어느새 자가격리 마지막 날이 되었어요. 조금 살이 좀 찐 것 같기도 하고 저한테는 <laughs> 나쁘지 않은 자가격리였어요. 오랜만에 휴식을 하는 것 같은 느낌? 그래서 오늘은 마지막 날이기도 하고 하니까 택배 온 거를 다 뜯어보려고. 오랜만에 마침 my 택배 박스 on! 이게 제가 이렇게 미쳐서 막 한 번에 시킨 게 아니라요, 절대. 제가 아무래도 좀 바쁘다 보니까 시켜놓고 제가 못 본 게 너무 많아요. 일단 제일 큰 거부터 해보겠습니다. 이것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시면 말이죠, 올인원 솔루션으로 한 번에 끝내다. 필립스 광고 아니고요. 스팀 다리미기입니다. 사실 이거 제가 이전에 하나 같은 필립스 걸로 샀었는데 그거를 제가 좀 저렴한 버전으로 샀어요. 그러다 보니까 생각보다 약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거는 양나리가 집에 없다 그래가지고 이 스팀 다리미가, 그래서 그거 양나리 선물로 주고 제가 하나 다시 새로 샀습니다. 이거 제가 하이마트에서 지나가다가 한번 시도를 해봤는데 진짜 센 거예요. 진짜 이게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다리미처럼 이렇게 하고, 그리고 평상시에는 이 스팀 다리미 해가지고 쓸 수 있게 나온 거라고 합니다. 가격대가 좀 있어요. 대신 아주 이런 거 한 번 사면 아주 오래오래 쓰니까 큰맘 먹고 그냥 샀습니다. Wow, cool. 다음은 오스모를 또 아프다고 또 엄청나게 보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격리 끝에 제가 받게 되었지만 잘 먹겠습니다. 다음은 이거 3-in-1 케이블. 이런 거 은근히 실패율이 진짜 많은 거 아시죠? 제가 대신해서 실패율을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이거 약간 손님들 여기 소파에 왔을 때, 친구들 왔을 때 맨날 충전선 막 C타입 달라 뭐 달라 하잖아요. 그럴 때 쓰려고 산 건데, 오, 아주 튼튼해 보입니다. 오, 예쁘고 아주 튼튼하고 아주 두껍습니다. 이 선들이 중간 이런 클립도 있고요. 이렇게 해놓고 소파 옆에다 이렇게 딱 꽂아놓고 이렇게 여기다가 해놓고 애들이 오면은 그래 여기 옆에 있잖아 이거 써. 얘는 방금 그거보다 약간 더 싼 3-in-1 케이블인데 둘 중에 하나 고르려고 산 건데 얘도 또 괜찮네. 조금 더 있긴 한데 얘도 나쁘지 않습니다. 뭐 써봐야 알겠지만 이런 컨디션은 꽤 고급스러운. 다음은 컴포트 서울에서 보내줬네요. 얼마 전에 제가 놀러갔다 왔는 컴포트 서울 있잖아요. 뭘까요? 일단 이건 캐리어에다가 막 붙일 수 있는 이런 스티커가 들어있고요. 이런 박스가 있는데? 역시 이런 패키지를 너무너무 잘합니다. 어잉? <laughs> 생각보다 조그만데? 귀여워. 요거는 약간 이런 플라스틱으로 된 참을 주셨네요. 우와, 여기 뒤에 이렇게 헤어몬 우준이라고 적혀있는 거 보이세요? 아, 귀여워. 감사합니다, 콤포트 서울. 바로 이어서 아주 반가운 MRNW. 대구 여행 갔을 때 미래농원이라고 대구에 되게 힙한 또 복합 문화 공간이 있거든요. 거기서 또 이렇게 선물을, 뭐 광고 이런 거 전혀 아닌 거 아시죠, 여러분? 오, 여기도 아주 세련된 곳이기 때문에 이런 패키지가 또 이렇게 고급스럽게. 미래화는 냉소적 세계관계에 대한 저항으로 씨앗을 심고 꽃을 틔웁니다! 와, 이게 뭔지 알아요? 방패같이 생겨서 몰랐는데, 와, 이런 삽이 들어있어요. 와우, 이렇게 푸는 거예요. 다음으로는 이 주사위. 오, 너무 약간 특이한 선물을 진짜 주셨다. 핑크 성냥. 향이 너무 좋은 커피. 오. 이렇게 해서 뭔가 성대한 것 같았지만 사실 별거가 없었던 What's in my 택배 bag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진짜 일주일이 쏜살같이 지나갔습니다. 늘 얘기하지만 약간 워커홀릭이라도 된 것 마냥 어시스턴트 시절에도 저희 실장님이 일을 4, 5일 쉬면은 어시스턴트도 같이 쉬는 거잖아요. 그러면 사실 어시스턴트 입장에서는 그게 좀 기분이 좋아야 되는데 저는 그때도 너무너무 불안하고 내가 세상에 쓸모없는 사람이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쉬는 거를 되게 싫어했거든요. 그렇게 지금까지 한 진짜 10년을 그렇게 살아오다 보니까 그게 너무 습관이 돼버리고 어쩌면은 저를 약간 늘 혹독하게 뭔가 고문을 하는 것 같은 느낌이랄까요? 이렇게 일주일 동안 좀 지내보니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나한테 너무 빡셌다 내가. 아, 내가 이렇게 좀 쉬어도 <laughs> 세상이 잘 돌아가는구나, 내 일은 잘 돌아가는구나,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이 격리 브이로그도 좀 진짜 빡세게 첫째 날은 뭐, 둘째 날은 뭐 이렇게 좀 구상을 했는데, 와, 진짜 내가 이렇게 격리할 때까지 뭔가 강압적으로 이렇게 일을 해야 되나? 하는 생각이 좀 들어서 러프하게 이 격리 브이로그도 찍었던 것 같아요. 좀 진짜 생애 거의 처음으로 <laughs> 휴식을 취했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앞으로도 좀 쉬는 방법을 좀 터득을 해서 어차피 막 급하게 뭘 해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쉬엄쉬엄 좀 즐기면서 해볼까 합니다.
그래야 나도 더 편안하고 그걸 봐준 해롱이 분들도 진짜 편안한 저를 느낄 수 있게 되면서 뭔가 힐링을 하게 되는 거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뭔가 채널 초반 영상들을 보면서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어요. 그냥 그때 당시가 너무 편안해 보이고 어쩌면 근래에는 좀 어떤 외부의 의식을 하면서 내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 아무튼 여러모로 배움이 많은 자가격리였습니다. 그러면 모두 건강하고 화이팅 합시다. 안녕.